친형입니다. 여러분 지금 걱정이 되게 많으실 거예요. 하필이면 안 그래도 힘든 이때 물이 나오는 모든 공간에 수돗물 유충 뉴스로 많이 접하셨을 겁니다. 저 역시 지금 아주 깜짝 놀랐는데요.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일반 샤워기를 쓰고 있었는데 걱정이 되더라고요. 집에서 썼던 이 닥터피엘 샤워기를 썼을 때와 그리고 일반 샤워기를 썼을 때의 세균 그 측정값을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세균 측정하는 기계입니다. 이 샘플러를 안 넣고 측정했을 때는 0이 나옵니다. 수치가. 즉 세균이 없다는 뜻이죠. 자, 그럼 이제부터는 세균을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과연 얼마가 나올지. 9! 일반 샤워기로 측정한 이 세균의 측정은 9가 나왔습니다. 어쨌든 세균이 나온다는 거. 나는 분명히 아리수라고 들었는데, 마셔도 된다고 들었는데 이 세균 수치가 나온다는 겁니다. 이 정도는 아주 미세한 양이라서 뭐 먹어도 상관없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0이 나오지는 않는다는 소리입니다. 이거를 무려 2년이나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주기적으로 지금 저희가 필터를 교체하면서 사용해 왔는데요. 보시면은 지금도 필터 교체할 시기가 딱 됐어요. 이렇게 집에서 지금 떼온 겁니다. 엄마가 지금 확인하셨을 텐데 지금 엄청 분노가 폭발하셨을 거예요. 지금 얼른 찍고 다시 돌려다 놔야 돼요. 여기다 필터만 새 걸로 끼워볼게요. 자, 역시 0이 나오고요. 세균 수치가 얼마나 나올지 무척 궁금하네요. 왜냐면 제가 지금 이걸 무려 2년 가까이 믿고 사용해 왔거든요. 제발 적게 나와야 되는데 나의 2년, 나의 피부, 나의 믿음, 나의 나은이.
맞습니다.
나왔나요? 나왔나요?
네.
5! 4! 분명히 아까 아무것도 없는 그냥 일반 샤워기로 측정했을 때는 9가 나왔는데 나은이 샤워기, 닥터피엘 샤워기로 했을 때는 5가 더 감소된 4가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은 점점 이게 필터가 되면서 더 누적되는 거니까 굉장히 많이 걸러준다고 할 수가 있겠죠? 참 이게 기대도 되면서 참 걱정도 됐는데 확실히 이렇게 세균들을 좀 걸러주는 효과는 있네요. 그동안 잘 쓴 것 같은데? 시작! 측정값이 일반 샤워기는 20초 동안 6.7cm의 물이 수조에 받아졌습니다. 완벽해. 20초를 쟀을 때 닥터피엘은 4cm밖에 안 돼. 여러분, 장소가 바뀐 걸 확인하셨는데요. 그 이유가 바로 이 호스에 있습니다. 이게 기존에 저희 사무실에서 사용했던 그 호스는 요 연결부가 요 닥터피엘용 이 연결부보다 작게 나와서 연결이 안 되더라고요. 그냥 얼추 보기에는 충분히 이렇게 딱 될 것 같아서 요걸로 새로 하나를 샀는데 요거에 또 맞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무용지물이 됐다는 것. 일반 가정에서 쓰는 그렇고 대부분의 호스들보다는 조금 크게 나오는 터라서 최초에 사실 때 이 규격에 맞는 걸 고르셔야 한다. 요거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
이게 왜 그렇게 만들었지? 제가 생각할 때는 이 필터가 안에 들어가야 돼서 그거 규격을 맞추느라고 조금 크게 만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실제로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그 화장실로 가서 테스트를 해볼 수밖에 없었다는 점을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정말 기분이 좋았던 거는 제 2년에 대한 믿음이 배신으로 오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저는 그 점에서 정말 역시 믿음직한 제품을 잘 사용했다고 그렇게 오히려 지금 정말 지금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지금 여러 방면을 알아보고 계실 거예요. 지금 수돗물 지금 유충 때문에. 그래서 조금 힘드시더라도 조금 점점 더 완화되겠죠. 얘도 조금 물품 수급이 좀 원활해지면은 더 구하기가 수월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힘내세요. 화이팅!